오늘, 어, no, en realidad muy contento pues, es solo lo que ya cuando estaba tarde en el juego y veía que tenía poco picheo, estaba buscando la manera de, de llegar al noveno in y poder completar el juego. 어, 너무 기쁘고요. 제가 음. 게임을 어, 끝까지 오래 갈수 있어서도 기쁘고 어, 제 투구수를 보고 9이닝까지 어, 어떻게 하면 갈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어, 던졌습니다. 뭐 만몸승을 거뒀다는 거는 뭐 던졌던 구종 자체가 모두 이제 잘 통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구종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구종을 하나 좀 뽑으시겠어요? <목소리> 이... 뭐... 필요없는 걸 던져버렸고 다른 선수들은 잘 작업했고 잘사용했습니 어... 마, 오늘 던졌던 모든 구종들이 다잘 통했다고 생각하고 어, 단지 오늘 첫 이닝 때 던졌던 커브 하나 어... 그거 말고는 뭐... 따로 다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후라도 선수를 이렇게 보면 뭐 투수들이 사실 갖춰야 되는 덕목을 여러 가지 갖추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후라도 선수는 이렇게 마운드에 올라가기 전에 어떤 마음을 좀 이렇게 갖고 En realidad sé lo que trabajo en la práctica, ¿no? que la práctica es el maestro y siempre estoy trabajando cositas más que todo y tratando de perfeccionar mi picheo bien y entre mecánicas y todo eso y es algo que estoy haciendo hace muchos años y siempre he tenido un control bueno, pero ahora estoy haciendo un poquito más de cosas y me están funcionando mejor. 어 사실은 훈련에서 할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훈련을 열심히 하고, 볼 컨트롤도 계속 조절하고, 그 다음에 메커니즘도 계속 신경 쓰는 게, 어 제가 가장 뭐 요몇년 동안 계속 힘들게 훈련한 것이고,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오늘 1대0 경기가 라이온즈파크가 개장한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후라도 선수에게 그 선수 커리어 내내, 어, 그러니까 뭐 KBO 리그를 제외하더라도 1대0 경기 왕봉을 거둔 Que en grandes ligas o sea, tiré uno de ocho innings, pero me hicieron un par de carreras, en ligas menores y llegué a tirar uno de nueve innings en blanco. 어, 미국에 있었을 때 어, 8이닝 정도 던졌지만 그래도 실점을 한 경우가 있었고 그래도 마이너 리그에서 완봉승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오, 네. 그래요? 이번 3연전에서 이제 원테인 선수가 첫날 승리를 거뒀고 후라도 선수가 오늘 완봉승까지 두 선수가 선발진을 이끌고 있는데 어, 평소에 많은 얘기를 나눈다고 들었어요. 평소 에 어떤 얘기를 좀 많이 나누시나요? <목소리> Eh, solo hablo con él más la localización, eh, cómo, cómo debe tirar los bateadores, cuando hacen reacciones o cosas así, y le ha funcionado bien. Igual, acá mismo también, como me ha, ha echado bastante juego, siempre, siempre está buscando la manera de trabajar con ellos, igual como trabaja conmigo. 어, 저희는 되게 비슷한 투수라고 생각하고 어, 보통 얘기를 할때 로케이션 얘기라든지 타자들의 스윙을 분석하라 그 다음에 타자들이 어떻게 치는지 타자들에게 어떻게 던져야 되는지 그런 거를 많이 얘기하기도 하고 어, 또한 민호 형이랑도 많이 얘기를 해서 어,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그렇게 오래 게임을 끌고 갈수 있게 많이 도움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 KBO 리그에 이제 온지 3년째인데 정말 리그에서 가장 그 완벽한 그리고 가장 어 변수가 적은 완그 선발 투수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데 후라도 선수가 생각하는 그 가장 좋은 정말 이 퀄리티 스타트를 반복 이하는데 그러니까 후라도 선수가 생각하는 이그 많은 그 조건 중에 그 어떤 게 사실 좋아야지 이 리그에서 후라도 선수처럼 정말 안정감 있는 선발 투수가 되는지 예 그것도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laughs> En realidad tengo mi sinker y tengo mi, cam, mi, mi recta cuatro costuras y, y lo uso cuando es necesario. Siento que, que el sinker es un picheo la cual ayuda a salir rápido de los innings y, y cuando tengo mucho picheo, trato siempre de, de más que todo de localizar bien los, los, los picheos en las esquinas que sea difícil para ellos y tengan malos contactos. 네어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 저는 우선 저의 싱커와 포심을 되게 많이 생각하는데 어 싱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닝을 빠르게 끌고 갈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어 또한 직구를 던졌을 때 웬만해서 외곽 쪽으로 가서 어 많이 삼진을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Gracias muchas gracias p 이 세노텔 아포요 데이다일리다 이~ 아에이시 항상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어, 여러 번 매진이 됐다고 들었는데 어, 그 또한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제가 이렇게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